마리아가 갑작스럽게 방송에서 하차한 충격적인 진실, 유명 가수의 결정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의 인기 가수 마리아가 갑작스럽게 방송에서 하차한 이유와 그 배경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최근 그녀의 갑작스러운 결정을 두고 많은 팬들과 대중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다양한 추측과 소문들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마리아의 방송 하차와 관련된 이야기를 깊이 있게 파헤치고 그녀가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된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적 여정과 그녀의 성장 배경. 마리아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왔습니다. 그녀는 청소년 시절부터 노래 실력을 쌓으며 트로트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대중들은 그녀의 감정 전달력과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에 주목했으며 이는 곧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새로운 세대의 스타로 자리잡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의 성공은 단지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여러 무대에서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왔고 많은 대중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그녀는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무대를 넘나들며 명성을 쌓아갔으며 특히 내일은 미스트롯 이에서 보여준 그녀의 퍼포먼스는 그녀의 음악적 경력을 한층 더 빛나게 했습니다. 방송에서의 갑작스러운 하차, 예고 없이 찾아온 결정. 그러나 팬들은 얼마 전 마리아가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갑작스럽게 하차한다는 소식을 접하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방송에서 마리아의 밝은 모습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는 그녀의 트레이드마크였으며 그만큼 그녀의 방송 하차는 예상치 못한 소식이었습니다. 프로그램 측에서도 이에 대한 공식적인 설명을 내놓았지만 여전히 팬들과 대중들은 그 배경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마리아는 현재 여러 행사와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었기에 더욱더 이러한 하차가 많은 이들에게 의문을 남겼습니다. 대중은 그녀가 어떤 이유로 방송에서 물러났는지, 그리고 앞으로 그녀의 활동 계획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수익 구조, 방송 출연료와 주요 수입원 분석. 마리아는 트로트 가수로서 다양한 수입원을 통해 상당한 재산을 축적해왔습니다. 그녀의 수입 구조를 자세히 살펴보면 방송 출연료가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여러 인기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그로 인해 방송 출연료 또한 높은 수준으로 책정되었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의 인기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으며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음악 프로그램이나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출연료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마리아 역시 여러 인기 예능에서 활약하며 높은 출연료를 받아왔고, 이는 그녀의 주된 수입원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행사 출연과 음반 판매의 역할. 마리아의 또 다른 주요 수입원은 다양한 행사 출연료입니다. 그녀는 지역 축제, 기업 이벤트, 대규모 콘서트 등 다양한 행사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에게 있어 행사 출연은 매우 중요한 수입원이기도 합니다. 트로트 장르는 특히나 지역 축제와 같은 행사에서 큰 인기를 끌며 마리아 역시 이러한 행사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얻고 있었습니다. 음반 판매 또한 그녀의 수익 구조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트로트 장르는 아직도 씨디 판매가 중요한 수입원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마리아의 음반 역시 꾸준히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팬들은 음반 구매를 통해 적극적으로 그녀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며 이는 마리아의 음반 판매 수익을 더욱 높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한 수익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과 유튜브 수익. 마리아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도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해왔습니다. 그녀는 건강가전, 음료 브랜드 등에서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대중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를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광고 활동은 그녀의 수익 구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특히 그녀의 긍정적인 이미지 덕분에 광고 계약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마리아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일상 콘텐츠, 커버곡 영상 등을 업로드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해왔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광고 수익, 조회수, 협찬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며 이는 그녀의 수익 구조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금과 비용 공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일까? 그러나 마리아가 벌어들이는 총 수익 중 상당한 부분은 세금과 매니지먼트 수수료로 공제됩니다. 대한민국의 고소득 연예인들은 높은 소득세를 납부해야 하며 마리아도 예외는 아닙니다. 또한 그녀의 소속사와의 계약에 따라 일정 비율의 매니지먼트 수수료가 발생하며 이는 그녀의 실제 수익에서 공제됩니다. 음반 제작이나 공연 준비를 위해 투자되는 비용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마리아의 경우 고퀄리티의 음악을 제공하기 위해 많은 제작 비용이 소요되며 이는 수익에서 차감됩니다. 이러한 공제 항목들은 그녀의 실제 수익을 일정 부분 감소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마리아의 미래를 기대하며 마리아는 그녀의 음악 활동을 넘어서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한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지속적인 인기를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팬들의 응원과 사랑은 마리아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팬들은 마리아가 방송에서 하차한 뒤에도 그녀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히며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이 계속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하차 배경, 다양한 추측과 소문들. 마리아가 방송에서 하차한 배경을 두고 여러 가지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그녀가 개인적인 이유로 방송 활동을 잠시 중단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으며 다른 일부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집중하기 위한 결정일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 문제나 스케줄상의 어려움이 원인이 되었을 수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마리아 본인은 이에 대해 구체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녀의 소속사 역시 공식적으로 하차 이유에 대해 자세한 언급을 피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팬들과 대중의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결정을 이해하며 팬들의 응원과 기대. 마리아의 방송 하차는 분명 놀라운 소식이었지만 그녀의 팬들은 여전히 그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서의 열정은 변함없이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가 더 큰 무대에서 더욱 빛날 것이라는 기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마리아가 현재의 결정을 통해 더 나은 기회를 만나고 새로운 도전에서 더욱 큰 성과를 이룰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결국 마리아의 결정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순간일 뿐이며 이는 더 밝은 미래를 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선택을 존중하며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도전과 성과를 이뤄낼지 지켜보고 응원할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마리아의 미래는 밝다. 오늘은 마리아의 방송 하차와 그 배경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녀의 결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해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마리아는 여전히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로서 굳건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